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가지 계명을 말씀해 주셨는데요. 이 열 가지 계명은 크게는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하나는 첫 번째부터 네 계명까지 해당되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과 또 하나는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계명까지 해당되는 사람에 대한 계명입니다. 또한 이 열 가지 계명은 다른 두 가지로도 구분할 수 있는데, 하나는 무엇 무엇을 하라는 긍정명령과 또 다른 하나는 무엇 무엇을 하지 말라는 부정명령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게 됩니다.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열 가지 계명의 말씀을 오늘 우리들도 믿음 안에서 잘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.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 단순히 하라는 명령을 지키고 하지 말라는 명령을 하지 않으며 잘 지키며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요. 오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묵상해 보니 십계명의 말씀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명령은 단순히 그것을 안 함으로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끝이 아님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를 온전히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하면 그 명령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찾고 하나님이 명하신 것들을 행하지 않을 수 있는지 더욱 적극적인 노력을 행할 때에야 그 명령을 온전히 지킬 수 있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은 십계명의 말씀을 어떤 마음으로 받고 지키며 살아가고 계신가요? 십계명의 말씀은 단순히 소극적으로 지키며 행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명령을 구체적으로 지켜 행함으로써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 우리의 삶을 지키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소중한 길임을 깨닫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십계명의 말씀을 잘 지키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